네, 이 시간에는 교만의 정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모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녀를 키워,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어, 이런 일들이 다 있으셨을 겁니다. 음, 아이가 기쁜 마음으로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말해요. 아빠, 엄마, 저 뭐 반에서 뭘 했는데 일 등을 했어요. 예를 들면 뭐 달리기 시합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땀 흘리면서 집으로 뛰어와가지고 저 학교에서 달리기 시합했는데 일 등을 했어요. 제가 반에서 제일 빨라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의 기분은 어떠한가? 아이를 바라보면서 너 왜 이렇게 교만하니? 왜 이렇게 잘난 체하니? 여러분, 이렇게 아이를 야단칠 부모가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대견하고 또 뿌듯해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교만의 사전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잘난 체하며 뽐내고 건방짐. 자, 그러면 건방은 또 뭐냐? 자기 분수에 맞지 않게 잘난 체하거나 다른 사람을 낮추어 보듯이 하는 행동이나 태도. 우리가 다 아는 단어들이고 또 다 아는 의미들입니다. 공통적인 것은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자기 피알 시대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겸손을 미덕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교만한 자들을 멀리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나와 생판 남인 사람, 그런 사람들 말고 부모님의 관점으로 한번 보자는 거예요. 부모님의 관점으로 한번 이 마음을 생각해 보자. 저는 만약에 제 아들이 달려와서 그런 말을 했다면, 뭐 달리기를 잘했어요, 뭐, 어, 선행상을 받았어요, 아니면 뭐 공부를 잘했어요, 어떤 게 됐든 간에 무언가를 잘해서 내게 달려오면 저는 그 아이가 잘난 척했다고 교만하다고 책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부모님들이 다 뭐가 궁금하죠? 내 자녀가 과연 이 사회에 나가서 자기 몫의 역할을 하면서 한 사람의 이 사회 구성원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게 우리는 궁금하고 또 걱정이잖아요. 그런데 아이가 어느 한 분야가 됐, 됐든지 그 분야에서 뭔가 두각을 나타낸다 할 때 아마 안도감이 들 거예요. 아, 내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사회에 적응하고 있구나. 이렇게 잘하는 것들이 있구나. 내 아이를 좀 더 믿어도 되겠구나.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설령 그것이 나중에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아, 네 어머님 그거 다 주는 상이에요. 저희 반 아이 전체 다 받았어요. 어, 이런 말을 들어서 실제로 내 아이가 그렇게 탁월하지 않은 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기쁠 것 같아요. 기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정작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는 때는 언제냐? 이렇게 교만할 때? 아니요, 그 교만 아니라 그랬잖아요. 부모의 마음을 안도시켜주는 그런 행위죠. 진짜 우리가 안타깝고 화가 날 때는 언제냐? 이런 거죠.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으면서도 부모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을 때, 이때 화가 나요. 우리는 그렇게 혼자 끙끙 앓다가 어떤 결말에 이르는지 뉴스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 폭력, 혼자 해결할 수 없죠. 내가 해결할 수 있었으면 아예 그런 폭력을 당하지 않았겠죠. 그냥 가둬놓고 맞는 거예요. 아침에 등교해야 하고 하교할 때까지 괴롭힘을 당하고 하교에서도 카톡으로 계속해서 괴롭히고 그 다음날 가방 메고 어쩔 수 없이 학교로 가야 하는, 이것만큼 나쁜 짓이 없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학폭을 했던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또 그런 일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에 그 빚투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빚을 내서 코인을 했다거나 또 빚을 내서 주식을 했는데 그것들이 폭락해서 원금을 도저히 회수할 수 없는 상황. 뭐 수억 원을 빚졌다면 내가 직장생활에서 갚을 그런 엄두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 이런 상황 속에서 좌절하고 또 절망하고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그런 자녀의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을 때 부모의 마음은 어떤 생각을 갖게 될까요? 미리 말을 좀 하지 그랬냐. 미리 말을 좀 하지 그랬냐. 그럼 우리가 어떻게든 도울 수 있었을 텐데, 우리가 그 짐을 함께 나, 나눠질 수는 있었을 텐데 왜 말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럴 때 부모가 화가 나죠. 여러분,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부모의 마음이라면 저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은 내가 잘난 체 하는 것 때문에 교만을 경계하실까? 자기의 영광을 내가 가로챌까 봐? 아니면 우리의 안위를 걱정하셔서 우리가 혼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끙끙끙끙 앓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아서, 그래서 하나님은 그 결말을 뻔히 보고 계신데 그게 안타까워서 우리에게 교만을 경계하시는 게 아닐까. 왜요? 교만은 하나님 없다는 거잖아요. 내가 스스로 해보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안위 때문에 이 교만을 그렇게도 싫어하시는 게 아닐까. 왜요? 그 교만이 낳게 될 결과 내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 얼마나 큰 고통에 빠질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교만을 경계하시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이것은 매우 다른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적인 그 영광에 대한 욕구 때문에 야, 너희들 교만하면 안 돼. 교만하면 내가 너희들 패망시킬 거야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교만의 결과가 우리의 패망이기 때문에, 우리의 멸망이기 때문에 그것을 막고 싶으셔서 너무도 간절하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고, 그것을 가장 강력한 죄악으로 그렇게 정죄하셔서 우리를 그 교만의 죄에서 멀리 떨어뜨리고 싶어 하시는 것이 아니냐. 이 두 개의 이해가 결과적으로 보면 교만하면 안 돼라는 말로 우리가 줄일 수 있겠지만 그 둘의 동기가 너무나 다르다라는 사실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로서 과연 어떠한 마음으로 교만을 경계하고 계시느냐. 오늘 본문의 이야기 속에 그 말씀이, 그 의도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의하시는 교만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사랑에 푹 잠겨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나를 항상 도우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으면서 담대하게 그리고 기쁘게 또 발걸음 가볍게 이 세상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얘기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교만의 개념이 우리와는 조금 다릅니다. 십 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자, 여러분, 그들이 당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자, 애굽과 앗수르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앗수르에 대한 힌트를 들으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여기서 에브라임으로 그렇게 지칭되고 있는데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한 나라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십일 절의 말씀은 뭐냐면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이 그들의 멸망의 즈음에 자기들 살려달라고 애굽에 막 가는 거예요. 친애굽 정책을 펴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결말은 그들이 앗수르로 가게 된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이 헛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헛된 것을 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곧 교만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께 나오지 않아요. 그들 스스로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해요. 스스로 방법을 찾는 것은 두 가지죠. 첫째는 내가 직접 싸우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 외에 다른 구원의 방법들을 찾아다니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고 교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십일 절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될 애굽에 그렇게 싹싹싹싹 구원을 간청하면서 결국은 아무 도움을 받지 못하고 앗수르에게 멸망당해버리고 마는, 여러분, 이런 모습들. 그래서 여기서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여기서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의 즈음에 이 나라 저 나라에게 유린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힘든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구원을 위하여 구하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살려달라고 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이게 그들의 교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았거나 성전의 높은 자리에 앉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만은 왜 너희들 살려달라고 하지 않았느냐? 십육 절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속이는 활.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활을 쏘는 사람은 어디를 향해 쏩니까? 과녁을 향해 쏘게 되겠죠. 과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징계를 내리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활로 비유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향해서 활을 쐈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 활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가서 그 과녁에 맞아야 돼요. 원하는 결과가, 예상하는 결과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속이는 활이래요. 왜 그렇습니까? 앞에 보면 그들은 돌아오고 있대요. 하나님께서 여러 시련을 주셔서 그들이 그것들을 경험하고 돌아오고 있는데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 과녁을 보고 쐈는데 그 과녁에 맞지 않고 꼭 다른 곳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속이는 활이다. 여러분, 속이는 활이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쏘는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정확히 조준해서 쐈습니다. 그런데 그 활이 속이는 활이라 어디가 휘었든지 어디 깃이 잘못 붙어 있든지 그래서 자꾸만 다른 데 맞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마르티아라는 죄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의 어원으로 가보면 과녁을 향해서 활을 쐈는데 그 과녁의 중앙에 맞지 않고 다른 곳에 맞는 것을 얘기해요. 하마르티아.
아마 그 어원을 차용해서 아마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주신 시련을 맞고 나서 야, 우리가 도움을 구해야 되겠다, 우리가 돌아가야 되겠다 라고 마음은 먹는데 하나님께로만 안 돌아오고 다 사방팔방으로 다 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교만이라. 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느냐? 이게 교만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영광에 대한, 높아짐에 대한 욕구 때문에 자기를 찾지 않고 자기에게 영광을 올리지 않는 그 이스라엘을 책망하심이 아니에요. 너희들 교만하구나! 너희들이 나보다 더 위에 있구나! 높은 자리에 있구나! 여러분, 이 말씀의 의도가 아니에요. 철저하게 우리의 안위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너희들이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맞닥뜨려 놓고도 내게 구하지 않고 헛된 것들을 찾아 돌아다니고 있느냐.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여러분, 교만이 패망의 선봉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처한 싸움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처한 싸움의 성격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교만의 정의가 뭐였습니까? 그 이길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 싸움을 유일하게 이기게 하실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유일한 방법을 외면하고 사방팔방으로 자기들의 방법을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당연히 패망할 수밖에 없죠. 이 얘기예요. 우리가 싸우는 이 싸움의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면 그것이 교만이고 결국 우리를 패망에 이르게 할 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 교만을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담겨 있음을 느낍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팔 절 말씀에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으셔야만 하고 또 영광을 추구하셔야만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속성이죠. 그만큼 하나님은 높으시고 아름다우시고 광대하시고 세상의 모든 일을 홀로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영광을 받아 마땅하십니다. 영광을 추구해야 마땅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하실 때 그 행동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동기, 강력한 동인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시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의 동기가 내가 영광을 취해야 되겠다라는 그 동기보다 더 커요. 더 고귀하고 하나님께서 더 큰 비중을 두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자기를 비우셨어요. 비우셨어요. 영광으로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존귀함으로 꽉 차 있어야 되는데 그걸 다 비웠어요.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여러분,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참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담기에 참 비천한 육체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육신을 입었다는 것은 아무래도 하나님 편에는 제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같이 되셨다. 여러분, 이 말씀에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낮추심의 그 비밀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은 자라. 여러분, 그런데 그 저주를 받은 그 죽음을 선택하시고, 그러니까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질 수 있는 최고의 낮은 자리로 내려가셨어요. 만약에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행동에 가장 강력한 동인이 된다면, 그러면 이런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내 자녀를 사랑해도 나는 내 영광을 포기할 수 없어 라고 하신다면 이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왜 이 행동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마땅히 영광을 취해야 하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 하나님을 움직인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이 너무 커서 자신의 영광을 내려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교만하지 말아라, 나보다 앞서지 말아라, 나보다 위에 서지 말아라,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 하시는지 오늘 그 비밀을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에 서고 하나님보다 위에 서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결국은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싸우는 영적 싸움은 하와가 뱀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그 싸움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진다는 거예요. 멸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교만을 경계하신 겁니다. 교만해서는 안 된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교만하지 않아야 삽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살아요. 하나님을 나보다 앞에 두고 나보다 위에 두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고 그렇게 고백해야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교만의 정의에 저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느낍니다. 깊은 사랑을 느껴요. 교만하지 말라. 이 말씀에 하나님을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다는 그런 하나님의 큰 사랑의 마음이 제게 느껴지는 거예요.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이 에브라임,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일이 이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리고는 자기 멋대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이 죽어 마땅한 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여러분, 가면 어떻게 해요? 가면 멸망이죠. 하나님 멸시하고 떠나버리면 멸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강제로라도 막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물을 쳐서 그 어리석은 비둘기처럼 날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품에 가둬두겠다라는 거예요. 넘어가지 못하도록. 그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징계하리라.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라고 말씀하셨죠. 징계하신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여전히 그들을 자신의 자녀로 받아들이시고 그들의 변화의 소망을 계속 품고 그들을 가르치고 가르치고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악하고 교만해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이스라엘 백성인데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이들을 포기하지 못해요. 여러분, 교만을 정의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에서 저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들이 생각하듯이 자신 앞에서 누군가 잘난 척하기 때문에 교만이 싫으신 게 아니에요. 너 왜 내 앞에서 잘난 척하니? 내가 너 만들었어. 잘난 척하지 마. 기분 나빠. 여러분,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 우리 얘기했잖아요. 부모의 마음. 오히려 어느 정도의 잘난 척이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흐뭇하게 받아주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내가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하나님을 떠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위기감이 없다면 그저 순진한 어린아이가 아버지께 와서 아버지 이것 보세요, 저 이거 했어요 라는 그런 자랑처럼 그런 순진무구함이 우리 안에 남아있다면 우리의 잘난 척도 하나님께서 기쁘고 흐뭇하게 받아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수고를 하나님 앞에 자랑했던 것처럼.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교만을 경계하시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싸우는 그 싸움이 하나님 없이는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교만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겠다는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경계하시는 거예요. 너 그 싸움 못 이긴다. 나 없으면, 내게 오지 않으면 너 그 싸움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교만을 정죄하시고 너무도 강력하게 그 교만함을 경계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의 안위 때문에 그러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기적인 영광의 욕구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이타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사랑 때문에 이 교만이라는 죄를 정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교만의 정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진실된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제가 어제 어떤 통계를 봤는데요. 어, 정말 우리가 예상한 최악의 시나리오대로 이 한국 사회가 가고 있다. 종교를 갖느냐 안 갖느냐를 이렇게 조사를 했어요. 조사를 했는데 어, 기독교의 인구가 갈수록 고령화됩니다. 그래서 육십 대가 가장 많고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십 대에게는 신앙을 가진 사람의 비율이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근데 더 심각한 것은 그 신앙을 갖지 않는 사람들에게 물어본 거예요. 왜 종교를 갖지 않습니까?
관심이 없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무관심해요. 종교에 대해서 무관심하다. 어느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다. 미워하고 돌이라도 던지면 그나마 교회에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교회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 그 기대에 못 미치니까 욕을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그런 말조차 들어볼 수 없는, 아예 포기해버린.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간절한 바람을 따라서 모든 삶의 문제 앞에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겸손함을 유지하는 그런 귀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